빈 곳에 주어진 수만큼 동그라미를 그려 넣으시오 라고 했습니다. 우리 수직선이 있는데 수직선에서 영, 일, 이, 삼, 사. 자, 익숙한 수입니다. 우리가 물건을 셀 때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일, 이, 삼, 사가 자연수고 영은 자연수가 아니죠. 물론 빈 접시에 사과가 몇 개가 있을까라고 했을 때 접시에 사과가 한 개도 올려있지 않으면 영 개요라고 답할 수 있지만 이것은 자연수에 속하는 수는 아니랍니다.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수 이외에도요, 사실은 좀 더 많은 수들이 있었어요. 자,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. 아주 큰 빌딩에 들어가면요, 우리 지하에 주차를 하잖아요. 그죠? 자, 지하 일 층도 있고요. 지하 이 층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하 일 층, 지하 이 층. 자, 이렇게 이 자연수에다가 다음과 같이 반대되는 성질을 표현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부호를 붙인 수들도 사실은 있는데 나중에 우리 친구들이 이 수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배울 거예요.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는 우리가 자연수 일부터 시작해서 일씩 커지는 수다라는 거 우리 친구들이 정확하게 알면 되는 거고, 그리고 일이라는 것은 바로 한 개, 두 개, 세 개 할 때 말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림을 그리면 한 개를 그릴 수 있고, 이라는 건 두 개, 그 다음에 삼이라는 건 세 개, 사는 네 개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답니다. 따라서 자연수는 물건의 개수를 세는 수로 일부터 일씩 커진다라는 거. 자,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꼭 주의할 것은 영은 자연수가 아니다라는 것도 함께 꼭 알아두세요.